총성 없는 특허 전쟁 시대. 지식재산이 기업의 핵심 자산이자 경쟁력의 원천으로 떠오르면서 글로벌 선진기업은 보유 특허를 무기로 시장을 선점하고 경쟁기업을 공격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등 적극적인 지식재산 전략으로 특허 전쟁 시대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국가 성장 동력인 첨단 부품 소재 산업은 유독 일본에 대해서만 큰 폭의 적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기업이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특허망을 촘촘히 구축하고 있는 반면 국내 부품 소재 중소기업들은 원천 기술력이 부족하고 관련 특허를 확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시대가 이게 새로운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 이 첨단 분야의 이 비즈니스는 특허 싸움이라고 계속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정부도 그 점에서 기업들의 그 특허 싸움에 좀 그 어떻게 힘이 좀 될 수 있도록 그 전략을 좀 짜야 하는 거예요.
이에 아이피 알앤디 전략 지원 사업이 핵심 원천 특허를 확보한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빠르고 정확한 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아이피 알앤디 연계 전략 지원 사업은 환경 분석, 특허 분석, 아이피 알앤디 전략 수립의 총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환경 분석 단계에서는 선정된 기업의 알앤디 과제 니즈를 파악하고 쓰리 씨 분석에 따라 기업 현황, 시장, 고객, 경쟁사를 파악한 뒤 특허 분쟁 현황과 국가정책 동향, 표준 동향을 분석합니다. 두 번째는 특허 분석 단계로 기업 알앤디 과제와 관련된 출원 동향, 출원인 분석 등의 정량 분석 결과를 통해 주요 특허 리스트를 작성하고 기술 발전도, 목적수단 매트릭스 등의 정성 분석을 실시합니다. 세 번째는 환경 분석과 특허 분석의 결과를 토대로 아이피 알앤디 전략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문제가 될 수 있는 경쟁사의 핵심 특허를 도출하여 무효 논리 개발 등의 대응 전략, 신규 특허 창출 및 기존 특허 보강 등 아이피 획득 전략을 수립하고 유망한 알앤디 방향 및 licensing 전략 등을 제시합니다. 더불어 지원 기간 동안에는 다양한 특허 교육과 특허 데이터베이스를 제공하여 사업 종료 후에도 자체적으로 특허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본 사업을 통해 이미 이백이십여 개 기업이 지원을 받아 약 천억 원의 경제적 성과와 이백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유발하였습니다. 본 사업의 결과는 신뢰성이 확보된 특허 보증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어 대기업과의 상생 협력을 도모하고 생산성 향상에도 기여하여 아이피 알앤디 선순환 구조의 지속가능한 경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그 명확하지 못한 특허 분석을 통해서 시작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명확하게 특허를 분석함으로써 저희가 이제 가야 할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았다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능형 영상 감시 분야에서 원천 특허의 무효한 논리를 도출하고 신규 특허를 창출하는 등 효과적인 아이피 알앤디 전략을 수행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경쟁사에 제기된 소송에 신속히 대처하여 고객의 신뢰를 얻고 수출이 증대되어 사업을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과제를 통해서 저희가 그 특허들의 어, 가치와 원천성을 다시 재확인할 수 있었고, 향후에 이 기술을 선점하기 위해서 어떤 분야의 특허를 더 확보해야 될지에 대한 전략을 어, 수립하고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어, 실행 계획까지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는 부품 소재 분야에서 녹색 성장 분야, 고부가 지식 서비스 분야로 지원 기술 분야를 확대하고 지식경제부, 중소기업청 등 타부처 중소기업 지원 사업과 연계 지원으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 디자이너 확보가 곤란한 중소기업, 해외 시장 마케팅 지원이 필요한 기업 등을 대상으로 특허 중심에서 디자인, 브랜드 분야로 확대하여 융복합 아이피 전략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식재산 무한 경쟁시대, 강한 특허 포트폴리오 구축만이 기업의 미래를 좌우합니다. 첨단 부품 소재 산업 아이피 알앤디 연계전략 지원 사업이 글로벌 리딩 기업, 기술 강국 대한민국의 꿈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